안녕하세요. KS가든입니다. 모형을 준비했습니다. 분전함 있고요. 등 A, 등 B, 스위치입니다. 등이 A, B 두 개가 있으니까 스위치선은 흑, 청이 가면 되고요. 자, 됐네요. 2구 스위치 달리고요. 자, 여기부터 확인해 볼게요. 적백 두 가닥, 2구 스위치니까 적, 흑, 청 세 가닥. 이쪽은 백, 청이죠. 그죠? 백청. 이렇게 한번 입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입선은 그 순서가 뭐 사람마다 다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그러나 기분 내키는 대로 하고요. 만약에 분전함 앞에 짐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만 빼고 입선하기도 합니다. 자, 전선은 구간이 짧은 관계로 요비선은 나중에 보여드리고 요비선 안 쓰고요. 끝을 이렇게 말아서 그냥 잘 나가게만 한번 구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그리고 길게 빼는 거 안 하고요. 그냥 조인하는 걸로만 일단 구간별로 다 끊는 걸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끊어질 때는 분전함에서 어디 물릴지 대강 거리 재서 적당히 끊어주시면 됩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스위치까지 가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위치까지는 적, 흑, 청이 가야 되니까, 자, 미리 요건 이렇게 짧게 잘라놨습니다. 적, 흑, 청, 적도, 이 CD 같은 것도 전부 주름관이기 때문에 안에도 그 날같이 좀 날카로운 모양이 있기 때문에 끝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해야 잘 들어갑니다. 근데 구간이 멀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테이프를 감고 정성스럽게 해야 되는데요. 그냥 이것은 그냥 연습이기 때문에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세 가닥 나왔죠? 됐습니다. 조인할 거니까 끊어줍니다. 자, 남은 건 이제 B까지 가는 건데요. B까지는 100, 뭐라 그랬죠? 100 청이라고 했죠. 그죠? 100청이라고 했으니까 100청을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100청. 자, 100청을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100청. 자, 100청만 집어넣으면 입선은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입선은 끝났습니다. 여기는 이제 분전함 따로 나중에 말씀드릴 거고요. 요거는 등 달면 되고요. 여기는 자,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요거는 두 개는 조인합니다. 조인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흑의 자리이기 때문에 얘는 조인해서 그냥 저쪽으로 보냅니다. 조인하고요. 그 다음에 얘랑 백 조인한 거 있죠? 백 조인한 것을 등에 커넥터 두 개에다 연결해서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여기다 두 개 달아주면 되고요. 등에 보면 왜 커넥터 두 개 나와 있잖아요. 이거 두 개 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입선 가닥수의 가장 기본적인 모델입니다. 이게 저의 동영상 초창기에도 한번 했었는데 그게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자, 이 모형들을 보시고 이 조인도 지금 하려다가 시간이 너무 걸리더라고요. 이것저것 막 다 말씀드리니까. 그래서 요거 설명만 드리고, 자, 지나가는 거 지나가면서 얘는 전등 달고요. 요거까지만 설명드리고요. 조인이나 뭐 이런 것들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자, 요게 기본인데 A, B, C가 하나 더 있는 거 그것도 똑같을 겁니다. 가닥수만 확인하시고 그 팔각복스죠, 요거 그죠? 요거 여기에서 몇 가닥이 나와서 등을 다느냐, 항상 두 가닥입니다. 이쪽은 백과 흑, 이쪽은 백과 청. 여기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스위치, 적, 흑, 백, 흑, 청 이렇게 해서 여기는 분전함이니까 뭐 차단기 쭉 달고요. 그렇게 구현이 될 겁니다. 자, KS가든입니다. 감사합니다.